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 말은 그리스도의 날을 기뻐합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의 날입니다. 이 말이죠. 여러분 같이 여기 있는 성경 구절 같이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혹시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같이 한번 봅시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저는 오늘 여자의 일생이 이렇게 한 맺힌 여자의 일생이라는 걸 처음 느꼈습니다. 우리 집사님이 부르니까 우리 집사님의 지나온 인생이 보이는 것 같고, 또 우리 어머니들의 참 한 맺힌 어떤 그런 아픔도 보이는 것 같아요. 또 그러면서 또 지금 이 시대를 걸어가고 있는 우리 어머니들의 모습들이 어쩌면 또 그렇지 않나. 또 여자뿐만이 아니라 또 남자는 남자대로 또 어렵죠. 남자의 일생을 한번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도 <laughs> 여러분, 참고 살아, 또 견디고 살아, 그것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견디고 애쓰고 참고 노력해서 운명을 바꿀 수 있다면 그렇게 하면 되는데, 여러분 여기 계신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 아이들은 잘 몰라도 우리 마음대로 인생이 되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한 가지도. 저도 사실 오래 살지는 못했지만 제 인생이 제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먹고 싶은 걸 못 먹는 게 아니에요. 가고 싶은 데를 못 가는 게 아니에요. 하고 싶은 일을 못 하는 건 아닌데 이상하죠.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돼요. 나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데 내 자식을 내 마음대로 하려고 잡고 사니 이 자식도 같이 못 살리라. 오늘 우리 인생, 우리 운명, 우리 힘으로 바꿀 수 없는 그 운명과 저주, 재앙과 실패를 해결하시기 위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오신 날이 크리스마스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날이에요.
사실 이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날은 원래 12월 25일이 예수님의 생일이 아니에요. 몰라요. 언제 태어난지 몰라요. 그런데 로마가 국교화되어지고 그 로마에 많은 종교와 우상을 숭배하는 일들이 있는 중에 12월 25일이 대표적인 우상을 섬기는 날이에요. 로마가 국교화되었기 때문에 기독교가, 그래서 이 12월 25일을 우상 섬기는 축제일이 되지 않도록 그날을 크리스마스로 정하자고 해서 그때부터 예수님의 생일로 지내고 있는 겁니다. 사실 12월 25일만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날마다 크리스마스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렇지만 많은 경험도 시켜주고 지식과 교육도 시켜주고 다양한 문화도 체험시켜주고 인생의 이런저런 것들을 다양하게 보여줘야 되는 것도 맞지만, 여러분, 우리 자녀와 우리 후대들에게 정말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할 수 있도록 이 아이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도록 가르치고 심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배운 지식을 가지고, 우리가 그동안 벌었던 돈을 가지고, 우리가 평생 모아서 산 집을, 아무리 좋은 집을 지어놔도 우리 마음과 생각을 못 지켜요. 불안과 염려를 막을 수가 없어요. 돈으로 뭐 안 된다니까요. 세상의 그 어떤 과학과 의술로도 사실 정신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가르쳐 줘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찾아와 주신 겁니다. 뭐 하려고요? 우리와 함께 해 주시려고. 여러분, 물고기는 물에 살아야 돼요. 네, 나무는 흙 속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돼요. 그게 생명의 원리예요. 나무의 생명은 나무 자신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흙에 뿌리를 내려야 돼요. 물고기의 생명은 물고기 자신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물고기의 생명은 물에 있어요. 그래서 물을 떠난 물고기는 천하 없는 물고기 다 죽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해야 돼요. 그게 생명의 원리예요. 근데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어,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찾아와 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어요. 왜 예수만 믿어야 되냐? 많은 사람들이 야, 기독교는 너무 이기적이라고 이야기해요. 혹시 오늘 여기 이제 초대받아 오시고 오늘 우리 서밋스쿨의 아이들 때문에 오늘 오시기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여러분 오늘 잘 들어보세요. 평생 어쩌면 못 듣는 이야기일 수 있고 인생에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만 믿어야 되냐? 교회만 오라는 말이 아닙니다. 왜 예수만 믿어야 되냐? 아니, 등산로 많잖아. 산 올라가면은 이쪽 길로 저 길로 올라가고 방장산 이 길로 저 길로 올라가면 공주 꼭대기 올라가면 다 같이 만나는데 그건 등산로 이야기고요. 우리 인생의 구원의 길은 오직 하나입니다. 운명을 바꾸는 길은 하나입니다. 저주재앙 사단의 손에서 빠져나오는 길은 하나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남자의 후손으로 오신 게 아니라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남자의 후손이라는 말은 첫사람 아담이 남자예요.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죄 때문에 그 죄로 인해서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는 인류의 모든 사람은 죄인이에요. 그래서 그 죄인이라는 증거로 모든 사람이 죽는 겁니다. 원래 사람은 죽지 않도록 지어진 존재예요. 그런데 죄 때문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죄 때문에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태어나서 모든 죽는 사람은 죄인이라는 증거로 죽는 거예요. 그래서 석가모니도 마리아도 공자도 소크라테스도 다 죽었습니다. 왜요? 죄인이고 남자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동정녀 마리아, 남자를 모르는 처녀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런 게 어디 있냐고, 남자하고 여자하고 부부관계를 통해서 아가 태어나는 거지 어떻게 남자와 관계도 안 하고 어떻게 여자가 아이가 혼자 아이를 가질 수 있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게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구식이 탱탱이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보는 화면, 모니터, 핸드폰, 모든 이 공기와 공기 속에 있는 분자와 원자, 모든 걸 지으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께서 마리아의 몸에 성령으로 아들을 잉태케 하셔서 여자의 후손으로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리고 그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여러분, 예수님이 거기까지 죽고 끝났으면 오늘 우리가 여기 모여서 이렇게 예수님이 오신 날을 노래할 이유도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증거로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일을 이루신 분을 보고 그리스도라고 해요. 예수님은 구원자라는 뜻을 가진 예수님의 이름이요. 그리스도는 예수님의 직분이에요. 하나님을 떠난 우리가 물을 떠난 물고기처럼 지금 물 밖에 나와서 좋은 옷 입고 좋은 집 사고 좋은 차를 타고 다니면서 먹고 마시면서 평생 살지만 결국에는 죽어요. 나는 오늘 여기 초대받아 오신 우리 성도님들 외에 우리 서밋스쿨의 우리 가족들, 우리 부모님들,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영원한 믿음의 유산을 남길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만나는 길 너무 간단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으면 돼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영생이라는 단어가 뭔지 아시죠? 영원히 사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죽어서 몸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혼은 우리 영혼을 지으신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사람은 죽을 때에 죽었다라고 하지 않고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건 어른에 대한 존칭어가 아니에요. 사람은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돌아간다는 말이에요. 돌아가셨다. 어디로요? 평생 주인으로 모시고 있었던 그 주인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저 예수님을, 하나님을 만나는 구원의 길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모시고 믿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 뭐 그런 게 어디 있어? 하나님이 어디 있어? 내가 주인이야. 여러분, 사실 내가 주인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주인 같으면 여러분 마음대로 돼야죠. 평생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서 하지만 죽을 때까지 나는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그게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실 내 마음대로 하고 내 마음대로가 부딪힌 게 부부싸움이요. 여러분이 제일 싫어하는 게 내 마음대로면서 나는 내 마음대로 살기를 바라는 게 다 사람이에요. 사람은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고 살아야 돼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돼요. 물고기는 물속에서 물고기 혼자 사는 게 아니고 물고기는 물속에 있어야 물고기와 함께 떼를 이루고 나무는 흙에 있어야 숲을 이루고 살아가듯이 사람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함께 해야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겁니다. 그걸 모르니까 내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나밖에 몰라. 이제는 우리 아들도 나밖에 몰라. 그래요. 엄마 말 아빠 말 안 들어요. 신랑도 내 맘대로고 아내도 내 맘대로고 전부 내 맘대로라. 그래 전쟁터예요. 우울증, 각종 정신 문제, 영적인 문제, 돈 주고 막을 수가 없습니다. 날 찾아갑니다. 점쟁이 찾아갑니다. 귀신 쫓아내는 굿을 합니다. 그거 전부 귀신에게 속는 겁니다. 예수 믿으면 돼요. 하나님과 함께하면 돼요. 우리 영혼의 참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귀신 사탄은 거짓말쟁이에요. 그 이름 자체가 이간자, 대적자, 분리시키는 자, 그게 사탄입니다. 귀신이라는 이름의 뜻은 뭐냐? 미혹하는 자. 막 속여요. 거짓말로. 너 이렇게 안 하면 죽어. 그걸 보고 강도라고 하잖아요. 강도. 너 이렇게 안 하면 죽어. 협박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분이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오늘 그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날이고, 놀고 먹고 마시고 즐기는 날이 아니라 오늘 그 주인 되신 예수님을 여러분 만나는 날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초대합니다. 오늘 여기 다 오셨으니까 너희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오늘 서밋에 우리 아이들요, 저하고 매주 만나요. <laughs> 이 애들이 저를 보면 막 달려와서 목사님 하면서 안아줍니다. 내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 내가 애들 앞에서만 스타야. 우리 아들, 딸도 내 안 안아줍니다. 제 아들, 딸도 내가 그렇게 안아본 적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요, 이 애들은 막 목사님 하면서 막 달려와서 누가 막 지보다 한 번 더 안기면 또 지도 와 또 한 두 번 안겨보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아이, 진짜 아버지가 아닌데도 이렇게 사랑스러운데 여러분 참 하나님을 만나시면 돼요. 여러분 우리 마음의 주인을 모셔요. 여러분 마음 못 지켜요. 그 우울한 마음 못 지켜요. 분노하는 마음 못 지켜요. 우리 아이들이 아이들 자신에게 들어온 그런 절망하는 마음들 스스로 못 이겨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 믿음이 있어야 세상을 앞으로 이깁니다. 오늘 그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오늘 하나님이 저를 통해 똑똑 노크하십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오늘 여러분 예수님을 모셔요. 눈에 안 보인다고 없는 게 아닙니다. 보이는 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세상에 중요한 건 안 보입니다. 여러분 안 보이는 걸 없다고 말하면 세상에요, 거의 99%는 모르고 사는 겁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지만 귀신이 있어요. 보이지 않지만 사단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운명을 붙잡고 있거든요. 그 사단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도 계세요. 성령이 역사해요. 오늘 그래 그 하나님을 여러분 마음에 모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할 테니까 따라서 같이 합시다. 하나님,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나서 사단에게 붙잡힌 줄도 모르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것처럼 살아온 죄인입니다. 이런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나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리스도가 되신 예수님을 내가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예수님을 진심으로 고백했다면 하나님 자녀예요. 구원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구원이 이렇게 쉽습니까? 예, 믿으면 되기 때문에요. 근데 어려워요. 안 믿어지면 못 믿는 겁니다. 그럼 오늘 이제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는 게 교회 생활이고 신앙생활입니다. 바빠서 시간이 없어서 그런 말 하지 마시고 개 모임, 노는 모임, 그 시간보다 훨씬 중요한 모임이 이 모임이에요. 예배의 축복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한 번 구원받은 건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 그 선물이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기를 축복하고 또 여러분 가정의 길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후의 순서들 또 잘 함께 하면서 또 같이 행복하고 또 자녀들의 모습을 보면서 기뻐하면서 정말로 우리 자녀들에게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이 이 아이들에게 심어지도록 우리 부모님들, 그게 내 자녀 지키는 길입니다. 함께 예배하시고 함께 신앙생활합시다. 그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모든 영광 받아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들을 또 모든 가족들을 또 모든 초청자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